지금 존재하는 코인의 대부분은 사라진다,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투자하고 있는 내 코인, 이건 무사할까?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어떤 의미인지 함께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어느 분이 이런 댓글을 주셨습니다. 오늘 뉴스 중 수천 개 암호화폐가 과거 닷컴 버블 때처럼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하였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가지고 있는 알트를 정리를 해야 하나 고심이 깊어집니다. 아, 이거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질문이죠. 먼저 답을 드리자면 당연히 사라질 거고 사라져야만 합니다. 놀라지 마시고요. 사라져야 할 코인이 사라지는 거고 남아야 할 코인이 남는 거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방송에서 뉴스하는 친구들은 이 뭐가 뭔지 자세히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다 사라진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확실해요? 하고 물어보면 거의 다 사라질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하겠죠. 어느 정도는 맞는 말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알트코인의 비중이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이 비트코인에 좀 비중을 높이면 좋겠다 라고 제가 직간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내 코인을 처분하면 괜히 실패한 것 같고 아쉽고 이런 마음이 드니까 용단을 내리기가 어려운 거겠죠. 지금 시장에는 대략 몇만 개의 코인이 있습니다. 몇천 개가 아니고 몇만 개. 코인마켓캡닷컴에서 추적하는 코인만 한 10,000개 정도가 되고, 구글에서 입력하면 한 18,000개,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존재 여부도 알 수 없는 그런 다른 코인들도 수두룩합니다. 그러니까 한 몇만 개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제가 이 코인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정확하게는 코인과 토큰입니다. 다들 코인이라고 부르니까 저도 편의상 코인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따로 분리를 해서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코인이란 자체 블록체인이 있는 걸 말하는 건데요. 이더리움, 에이다, 솔라나, 리플 뭐 이런 플랫폼 코인이라고도 하는 그런 걸 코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체 블록체인을 갖고 있다. 토큰이란 그 블록체인 위에서 유틸리티를 제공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엔진, 엑시인피니티, 체인링크 뭐 이런 우리가 흔히들 얘기할 때 시총 낮은 알트코인들은 대부분 토큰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코인은 건물주다.
그리고 이 토큰은 이 건물 안에 입점하고 있는 사업체다. 사무실 하나 빌려 쓴다. 이 코인이 63빌딩이라면 그 안에 방 하나 빌려 쓰고 있는 게 이 토큰인 겁니다. 건물을 지으려면 일이 아주 많습니다. 설계도 해야 되고 무슨 전기 공사에 여러 가지 이 골치 아픈 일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데 사무실을 하나 얻으면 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죠. 에어컨 자동으로 나오고 보안을 위해서 경비 아저씨까지 딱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토큰이라는 건 별 어려움 없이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을 그냥 거저 사용하는 겁니다. 이더리움 기반 ERC 토큰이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기반, 이게 이제 ERC 토큰이라고 하면 이더리움에서 다 안전하게 transaction을 처리해 주니까 이 코인은 이 자기 업무만 신경 쓰면 됩니다. 이더리움에서 경비 아저씨까지 불러다가 딱 보안을 확실하게 책임져 줍니다. 그러니까 이 토큰은 거저 먹는 겁니다. 그리고 이 토큰은 너무나도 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 특별한 기능이 없는 건 뭐 그냥 몇 시간이면 뚝딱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대행해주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웹사이트 가서 이런저런 정보 넣고 돈 내면 바로 그냥 코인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데 백서란 게 있습니다. 백서는 사업 계획서다. 이 토큰이 하는 게 뭐다, 뭘 할 거다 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게 이 백서입니다. 백서. 이 종이에다가 사업 계획서를 쓴 다음에 이걸 가지고 맞춰서 계획을 세워서 개발을 하는 건데, 문제는 이 사업 계획서 하나만 가지고 투자 유치를 해서 그냥 돈을 끌어모읍니다. 아직 아무 기능도 없는데, 그리고 아직 만들지도 않았는데 홍보를 해서, 그리고 사람 모아서 바람잡이 심은 다음에 그냥 뻥튀기를 하는 거죠. 이 코인 몇십 배 오른다 그러면 사람들이 우 몰려들죠. 그리고 막 사람들이 몰려드니까 자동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걸 주최한 측은 얼른 치고 빠지겠죠. 이렇게 슬쩍. 그러면 나중에 남는 사람들만 뒤집어 쓰는 겁니다. 이거 사기 중에 사기죠. 자, 그런데 사기가 아닌 토큰도 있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좋은 토큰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사기를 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큰 꿈을 갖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열심히 이 코인을 그냥 만들고 만들고 잠도 안 자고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어요. 그런데 잘 해보려고 했는데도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게 비즈니스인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요리를 아주 잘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식당을 차리면 성공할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실패할 확률이 높을까요? 당연히 실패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음식이 맛있다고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대충 10개 중에 9개의 식당은 망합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 망하는 요인들이. 다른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사업은 망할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하지만 성공했을 때 리턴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다들 열심히 시도를 하고 도전을 하는 거죠. 자, 어쨌든 이 토큰 말고 코인 자체 블록체인까지 가지고 있는 코인. 그러면 코인은 사기가 없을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코인을 만들려면 조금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뿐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다 이 코인이란 오픈 소스입니다. 미리 만들어져 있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운을 받아서 조금만 수정을 해서 금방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비트코인이 있다면 비트코인을 다운받아서 코드를 조금 바꾼 다음에 얼른 올려서 만드는데 뭐 2주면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좀 바꿔야 되니까 비트코인 총 발행량이 2100만 개야? 그러면 나는 4800만 개, 4배 하자, 4배. 그리고 transaction을 블록을 10분마다 한 번씩? 그러면 나는 뭐 2.5분에 한 번씩 할까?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게 이제 다른 코인들인데 이게 바로 라이트코인입니다. 라이트코인이 4배로 발행량도 많고 4배로 빠르게 블록을 만들어냅니다. 이 라이트코인을 카피한 게 또 도지코인. 이렇게 서로 카피해가면서 금방금방 만들어냅니다. 자, 코인도 이렇게 쉽게 만들어서 포장만 잘 해서 분위기를 띄운 다음에 그냥 한탕 해먹을 수 있겠죠. 코인에도 역시 사기가 많다. 자, 그런데 오늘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코인들은 뭐 99%의 코인들은 사라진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존재하는 수만 개의 코인들 중 대부분은 벌써 망해버렸거나 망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진행형이에요. 사라지고 있는 중이다. 10,000개 중에 99%가 망한다면 뭐 그래도 100개는 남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코인마켓캡닷컴입니다. 간단하게 어떤 코인들이 배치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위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가 3등입니다. 4등이 USDC. 수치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상위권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빨리 우리들 코인들이 힘내서 이런 애들은 좀 제끼고 올라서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대충 쭉 훑어보면 BNB, 카다노, XRP, 솔라나, 도지코인, 폴카다 이렇게 쭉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과 확인하고 싶은 건 쭉쭉 내려가서 보면 이렇게 100위권 안에 있는 코인들도 뭐 우리가 모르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좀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코인들도 있고 200위로 볼까요? 자, 이렇게 100위권 바깥으로 보면 여기도 친숙한 코인들이 몇 개씩 보입니다. 그렇죠? 보이시죠? 자, 어쨌든 포인트는 어떤 코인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대부분의 코인들, 뭐 이 정도 급에 있는 코인들은 어려운 코인들입니다. 자, 500위권으로 한번 가볼까요? 500위권. 자, 여기서 아는 코인들 있나요?
거의 없죠. 이런 코인들은 대부분 뭐 망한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자연스럽게 밀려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뭐 이 중에서도 좋은 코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저 맨 뒤에 한번 가볼까요? 맨 뒤에. 자, 여기는 만대입니다. 만대. <laughs> 만위. 보시는 것처럼 뭐 볼륨이 제로입니다. 제로. 망한 코인들입니다. 이건. 네. 이런 코인들도 이 순위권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계속 있어요, 뒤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수만 개의 코인이 있다고 하지만 다 망한 코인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뭐 97 그러면 97위 이렇게 봐도 이거 다 망한 코인들이에요. 망한 코인들. 그러니까 벌써 망한 애들은 거의 다 망했고 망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는 예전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고 예전에는 어떠했는지, 어떤 코인들이 아직까지 순위를 지켜오면서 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 4월 28일. 자, 비트코인이 1등, 그리고 7개밖에 코인이 없는데 2등이 라이트코인. 아, 라이트코인이 비트코인은 금이고 나는 은이야 하면서 이렇게 마케팅을 잘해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이때 비트코인 가격이 134달러, 그리고 라이트코인의 가격은 4달러 35센트. 그리고 나머지 코인들은 뭐 사라져버린 그런 코인들입니다. 자, 2013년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습니다. 2014년 초에는 어땠을까 그럼 확인해 봐야 되겠죠. 2014년 1월 5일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비트코인, 2등 라이트코인, 3등 XRP. XRP가 이제 드디어 나섰습니다. XRP 때 가격이 이 2.5센트, 그러니까 한 30원 정도. 비트코인 가격은 933달러, 라이트코인은 26달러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쭉 보면 뭐 모르는 코인들입니다. 다 망한 코인들이죠. 도지코인이 16등. 도지코인의 가격은 이때 0.0002달러. 이게 얼마나 되나요? 그러니까 이게 10원이니까 1원이 안 되고 0.3원 정도, 뭐 가격이 거의 없는 상황인데, 그리고 나머지 코인들 어마어마하게 많은 코인들이 만들어졌어요. 이때. 이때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을까요? 이 많은 코인들 90 몇 프로는 사라진다! 이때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진짜로 사라졌습니다. 이 코인들 다. 자, 2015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1월 4일. 이때는 어땠을까요? 1위 비트코인, 2위 XRP. XRP가 라이트코인을 제치고 2위로 올라섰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스텔라가 8위로 올라섰습니다. 스텔라가 등장을 했습니다. 도지코인이 9등, 대시도 들어왔고, 그리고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는데 결국은 뭐 다 또 모르는 코인들이죠. 대부분의 코인들은 역시 망합니다. 쭉쭉 내려가서 이렇게 많은 코인들이 생겼지만 결국은 이 코인들 중에서도 90 몇 프로는 망하는 겁니다. 밑에 더 있습니다. 누르면 더 나오고.
2015년 초에 98%의 코인은 망한다 그랬겠죠. 역시 다 망했습니다. 이 코인들. 아직도 살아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 개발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망한 거나 다름없는 그런 코인들인 거죠. 2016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은 어땠을까? 1월 3일입니다. 비트코인, XRP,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드디어 등장합니다. 4등으로 올라선 이더리움. 이더리움 이때 가격은 0.97달러. 1000원입니다. 이때. 비트코인 가격은 430달러, XRP 0.006달러. 아직도 10원이 안 됩니다. XRP가. 라이트코인은 3.48달러. 대시가 5등, 도지코인 6등. 그렇지만 가격은 뭐 별 변화가 없습니다. 2016년 초에. 스텔라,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망할 수밖에 없는 코인들이 밑에 수두룩합니다. 아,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때는 뭐 몇백 개가 넘을 것 같은데요. 쭉쭉쭉 계속 있습니다. 계속 계속. 자, 2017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1월 1일에는 어땠을까요? 자, 지각 변동이 생겼나요? 이더리움이 2등으로 올라섭니다. 역시 이더리움 이때부터 자리매김을 합니다. 이더리움 현재 가격 8달러 17센트. 비트코인은 998달러. 와, XRP가 3등, 라이트코인 4등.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이 6등으로 1달러 40센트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이 갈라섰으니까 이더리움 클래식이 그래도 6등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멀쩡한 코인들이 너무나 적기 때문에 이때는 2017년 초면 이제 많은 코인들이 생겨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제 2018년 1월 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가 알트코인이 최고점을 찍었을 때입니다. 어마어마한 상승. 비트코인이 2017년 말에 최고점을 찍었고 알트코인은 2018년 초입니다. 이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16,477달러, 2등이 XRP입니다. 이더리움을 제끼고 2018년 1월 초에 XRP가 3달러 38센트로 2등으로 올라섰습니다. 전체 시총이 이더리움을 넘어선 거죠. 자, 이더리움 가격은 1153달러. 그 다음이 비트코인 캐시, 칼다노가 5등, 라이트코인이 7등, 네미 6등, 트론. 이때 상황 기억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와, 저는 이때 XRP하고 트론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하고 같이.
야, 이때 뭐 그냥 당장 부자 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 다음에 그냥 와르르르 무너지기 바로 전입니다. 이때가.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많은 프로젝트가 생겨났습니다. 2017년 말에 너무나 많은 프로젝트가 시작됐어요. 아마 이때 제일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2017년하고 18년도에. 이 중에서 99%는 사라져야 되는 코인들이죠. 자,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오래된 코인이라고 성공하는 건 아니고 또 급상승하는 코인이라고 이게 지속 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결국은 사라질 코인은 사라지는 거고 남아있을 만한 코인은 남아있게 되는 거죠. 시간이 해결해 준다. 그리고 또 남아있을 만한 코인들, 남아있을 만한 코인들이라고 확실한 건 아닙니다. 이 중에서도 서로 경쟁 구도에 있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경쟁을 하다 보면 또 밀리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러면 또 자연스럽게 도태되고 또 후발주자들이 나오면서 경쟁에서 밀려서 지금은 잘 나가지만 나중에 또 시들시들해지는 그런 코인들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코인들이 사라진다. 이건 어떻게 이해해 볼 수가 있냐면 오늘 닷컴 버블 얘기가 나왔죠. 이 닷컴 버블 때 아무 개발도 없이 무슨 무슨 닷컴 도메인 이름을 등록해 놓고 그냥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투자를 받아서 일확천금을 이룬 그런 회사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그냥 닷컴 버블 터지면서 우르르르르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멀쩡한 회사들도 추가 투자를 받지를 못해서 그냥 망해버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아, <laughs> 네, 망해버렸어요. 안타까운데. 자, 그런데 하지만 그 속에서 살아남아서 올라선 회사들이 많죠. 지금의 다음, 네이버 뭐 이런 친구들, 외국 기업에서는 뭐 구글, 아마존 이런 기업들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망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나요? 시간이 지나니까 또 후발주자들이 나옵니다. 카톡은 닷컴 버블 다 꺼지고 나서 나중에 나와서 지금의 카톡이 됐잖아요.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겁니다. 지금 무슨 특별한 상황이 아니에요. 늘 이렇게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2017년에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아, 그때 제가 학교 후배들을 불러서 후배들한테 야, 너희들 비트코인 알아? 그랬더니 이 친구들이 그게 뭐예요? <laughs> 그래서 아우, 비트코인이 임마 금융의 혁신을 불러일으켜 임마. 딱 그러면 제가 막 이제 열변을 토했죠. 그리고 제가 이 파크코인이란 걸 만들었어요. 제가 박씨니까 파크코인을 만들어서 이걸로 이제 제가 뭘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이런 프로젝트를 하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제 백서도 준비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밤에 생각을 해보면서, 아니 만들기도 전에 백서 한 장 들고 돈을 끌어모으는 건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어느 정도 개발을 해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 투자 유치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투자 조금 밀어놓고 후배들이랑 같이 의논도 하고 여러 가지 이 개발 방향을 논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그냥 2018년에 시장이 <laughs> 와르르 무너지는 바람에 제가 그냥 다른 방향으로 돌아섰는데, 그래서 결국 이 파크코인은 우리 집 애들한테 말 잘 들으면 주는 용돈 코인으로 <laughs> 전환을 했습니다. 애들한테 메타마스크 지갑을 하나씩 만들어주고, 너희들 말 잘 들으면 아빠가 이 파크코인 10개씩 준다. <laughs> 그리고 시험 성적 이거 좋으면 100개! 이랬더니 이제 처음에 애들이 말도 잘 듣고 이 코인 받으려고. 근데 이거 뭐 브라우저에 접속해갖고 받으려니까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좀 하다가 결국 그냥 포기했는데, 자, 그런데 이런 용돈 코인 정도로 써야 하는 아무 기능도 없는 이런 코인을 가지고 그럴싸하게 포장을 해서 ICO를 하고 이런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싹 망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좋은 코인에 투자할 필요가 있다. 모델이 탄탄한, 개발 계획이 확실하고 팀도 확실하고 또 백업하는 투자자들도 확실한 그렇게 좀 좋은 믿을만한 그런 코인에 투자를 해야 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확실해도 실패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게 비즈니스니까. 이 회사만큼은 성공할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다가 이렇게 잘못되는 경우가 있죠. 상승장에서야 코인에 코자만 붙여놔도 뭐 가격이 팍팍팍 올랐지만은, 하락장에서는 정말 확실한 코인이 아니면 아주 어렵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지금의 이런 하락장이 그런 불확실한 경쟁력 없는 코인들을 걸러내고 코인 시장을 정화시켜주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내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 성공할 수밖에 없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내 코인의 경쟁력은 뭘까? 이 코인이 이러이런 걸 구현하려고 하니까 이것만 된다면, 이것만 확실하게 된다면 이더리움도 이긴다! 이런 느낌을 가져야 되겠죠, 우리가. 아니면 누군가가 이 코인을 밀어준다면 이 사람은 하늘이 두 쪽 나도 이 코인 안 버린다! 이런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만큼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코인이 뭔가 하려고 한다면 그게 정말로 구현되고 있는지, 실제로 개발을 그렇게 하고 있는지 그런 확인도 해볼 필요가 있겠죠. 혹시 여러분들 뭔지도 모르는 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심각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메이저라고 불리는 친구들 중에서도 변수가 큰 코인이 있고 재미는 없지만 튼튼한 코인도 있습니다.
지금은 펀더멘털이 단단한 폭풍우가 몰려와도 흔들리지 않을 그런 코인의 비중을 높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을 드려봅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